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영풍TV입니다. 오늘 토요일 저녁에 또 아주 반가운 손님이 오셨는데요. 자유언론국민연합이라는 시민단체가 있습니다. 민언련에 대항하는 자유언론국민연합이라는 미디어 관련 시민단체가 있는데 여기에 사무총장을 맡고 계시고요. 또 우리 언론시민연대회의 사무총장을 맡고 계신 우리 박준식 사무총장님을 오늘 모셨습니다. 찾아오셨는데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그 다음 주 월요일부터 KBS 주변에서 아주 재미나는 지금 이벤트를 준비하신다는데 좀 소개해 주시죠.
네. 제가 지난 금요일 날, 목요일 날이죠.
예.
목요일 날, 수요일이군요. 예, 수요일 날 영등포 경찰서에 집회 신고를 했습니다. 정확한 날짜로는 내일부터 7월 7일까지 이제 조화 투쟁을 하기로 했습니다.
내일부터. 예.
그래서 취지는 지금 민주노총 산하 언론노조에 장악되어 있는 KBS를 진정한 국민의 품으로 돌려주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김의철 사장을 비롯한 KBS 경영진, 그리고 이사진, 그리고 보도국, 보도본부 주요 간부들, 지금의 사태에 책임이 있는 사람들의 일괄 사퇴를 촉구하는 조화 투쟁을 할 예정입니다.
음.
저희는 이전에는 추미애 법무장관을 사퇴시키기 위해서 과천에 있는 법무부 앞에서 조화투쟁도 했고, 그때 우리 김상진 신자유연대 대표와도 같이 우리가 상여투쟁도 추미애 장관 물러나라, 사퇴하라 라고 한 적이 있습니다.
음. 아하.
또한 김명수 대법원장을 사퇴하라고 해서 저희가 재작년 2월 8일부터 7월 16일까지 대법원 앞에서 매일 8시 반부터 9시 20분까지 출근 저지 투쟁을 이 조화 투쟁으로 한 바가 있고요. 그리고 예전에 추미애 법무부 장관으로부터 압박을 받던 윤석열 검찰총장 당시 검찰총장을 지키기 위해서 저희가 대검찰청 앞에 화환 투쟁을 전개한 바도 있습니다. 그때 화환이 전국에서 보내주신 윤석열 당시 검찰총장을 지키기 위해서 뜨시는 애국지사분들이 444개나 이 화환을 보내주셔서 윤석열 지키기에 그때 우리가 힘을 쏟았던 적이 있습니다. 이와 똑같은 방식으로 우리가 김의철 사장과 KBS 경영진 그리고 보도본부 책임자들을 사퇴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내일부터지만 실제적으로 조화를 이제 전시하고 투쟁에 돌입하는 것은 월요일 아침부터 이제 여러분께서 조화를 보내주시고 하면 그것을 다 전시를 해서 우리가 품격 있고 또 호소력 있는 국민들의 지지를 이끌어내어서 반드시 KBS를 공영방송으로 바로잡고 현 경영진과 또 책임 있는 보도본부의 책임자들을 일괄 사퇴시켜서 KBS를 그야말로 국민의 품으로 돌리는 그러한 조화투쟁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이게 지금 집회 신고가 30일 동안 돼 있다는 이런 이야기네요.
네, 그렇습니다. 집회 신고를 신고 1로부터 30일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72시간 전에 해야 되니까 그만큼 이제 풀로 30일보다는 이틀이 까지겠죠. 그러면서 이제 계속 추가로 이제 집회 신고를.
그러면 지금 이 집회 운동을 주도하는 단체는 어디죠?
네, 우리 그 자유언론국민연합하고 또 새미래포럼, 그리고 또 이제 지금 조금 있으면 회의를 해서 운동 방법이나 방향에 대해서 확정을 마무리 짓겠지만 언론시민연대회의, 예, 이렇게 일단은 언론 관련 시민사회단체가 주축이 돼서 하고, 그다음 이제 우리 신자유연대는 아마도 또 여러 가지 단체들에서 같이 합력해서 이 캠페인을 벌여 나갈 예정입니다.
자유연합. 예. 그러면은 이제 만약에 이 집회에 참석을 하고 싶다 이러면은 본인이 소속된 단체가 이 집회 신고한 단체가 아니더라도 일반 대한민국 국민이면 와서 그냥 참석하면 되는 거죠.
네, 아무나 와도 됩니다. 이 저희 캠페인의 취지와 목적에 찬성하시는 분이라면 또 단체라면 어떤 분이든 상관없이 여기 KBS 신관 앞에 보면은 우리가 이제 천막, 비가림막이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왜냐하면 조화가 놓여지면 그것을 이제 오전 오후 또 심야 관리하는 그 사람이 있어야 되니까 그 천막에 오셔서 방명록도 작성해 주시고, 예, 그리고 뭐 으쌰으쌰 힘내라 한번 그 연설도 한번 해주시고, 필리버스터 형식으로, 예, 아무나 이 KBS 정상화를 향해서 사자후를 토해내시면 되겠습니다.
집회 신고했으니까 그죠?
예, 예.
네네. 이런 지금 30일간의 KBS 김의철 사장 퇴진, 보도본부 간부진 전원 총사퇴를 준비하시고 계시는 우리 박준식 사무총장님 말씀을 들었습니다.
야, 이거 월요일부터 이 심각한 일들이 벌어질 것 같은데 아마 전국에서 많이 호응해 주실 것 같아요. 만약에 본인이 여기에 오지는 못해도 참여할 수 있는 조화, 뭐라고 하나요? 그 조화?
예, 조화.
조화를 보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 지금 조화를 보내면 개개인이 아시는 곳에서 신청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저희가 그런 편의를 제공하기 위해서 업체를 이제 섭외를 했습니다. 뭐 합리적인 가격으로, 또 이 업체가 만일 조화가 배달이 되면 조화만 던져놓고 가는 게 아니라 조화를 일렬로 정렬을 하고 바람이 불거나 쓰러지지 않도록 또 지지대를 또 연결하고 해서 우리가 그야말로 정렬되어 있고 품격이 있는 조화투쟁을 할 수 있도록 협력하는 업체를 섭외를 해나왔습니다. 거기 대표 전화번호가 1577-9439번입니다. 제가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예. 1577-9439. 여기가 이제 쌀 화환을 전문적으로 하는 데인데요. 그쪽이 예전에 강남 성모병원에 박근혜 대통령이 입원해 계셨을 때 거기서 화환 투쟁을 했던, 그것을 담당했던 화환 이제 단체 업체입니다. 예, 그래서 믿을 수 있고 또 우리 자유민주주의적 가치를 또 공유하고 있는 업체라 생각이 돼서 1577-9439번으로 전화를 하시면 여러분께서 자, 어디 산 누구가 하라는 것이 이제 오른쪽에 적히겠죠. 그 다음 왼쪽 리본에는 축 상황 KBS 내지는 다시 태어나라 KBS, 이런 여러분께서 이 투쟁을 통해서 창의적으로 문구를 써주시면 아마 여러분 아무 말 대잔치가 아니고 뜻깊은 말씀의 아주 향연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꿈꾸시고 바라는 일들이 꼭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비록 이 자리 여의도에 있는 KBS 신관에 오시지 못하더라도 전국 각처에서 1577-9439번으로 전화하셔서 화환, 조화 화환 하나를 저희 KBS 신관으로 보내주시면 바로 저희의 투쟁에 동참하시고 KBS를 살리고 KBS를 국민의 품으로 되돌리는 그 거대한 역사에 동참하신 것이 되겠습니다.
예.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예, 번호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15 15 1577
77 9439.
9439 1577 9439 1577 9439.
네네.
마지막 우리 예, 우리가 제가 썸네일에 바로 그 1577 9439 번호를 띄워드리겠습니다.
나중에 자막을 좀 띄워주시면 나중에.
우리 마지막 구호 한번 하고 마치시죠.
네.
제가 1577-9439 이러면 우리 사무총장님은 김의철은 즉각 사퇴하라 세 번 해주십시오. 자, 1577-9439 김의철은 즉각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1577-9439 김의철은 즉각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이영풍TV였습니다.